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5 시리즈입니다. 형식은 G30이고요. 520i M 스포츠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 4,670만원이 되겠습니다. 네, 기본 정보입니다. 23년 2월에 최초 등록 23년형이고요. 휘발유 사용 검정색, 주행거리는 37,000km가 되겠습니다. 네, 520i M 스포츠 외관 모습입니다. 네, 리어 램프는 이렇게 예쁘게 점등이 됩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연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핸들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자, 37,000km 이렇게 표현되고 있고요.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 가로로 긴 정품 내비게이션, 네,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미션봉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모습이고요. 네, around view 이렇게 표현됩니다. 네, 후석 통풍구고요. 밑에는 열선 시트 버튼이 있고요. 네, 썬루프 모습입니다. 네, 뒷좌석 커튼 모습이고요. 네, 빌트인 캠 모습이죠. Head-up display HUD 장착이고요. 전동 트렁크, 엔진룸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트레이가 많이 남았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음입니다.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여기 변속기, 엔진과 미션 양호 없음 적정, 예, 모두 좋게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예, all 양호죠. 조향장치 및 제동전기 연료장치 등등 모든 게 완벽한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뭐 사실 출시된 지 1년 하고 2년 조금 안 됐거든요. 예, 그만큼 AS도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될 차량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직접 오셔서 이 검정색만의 광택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네, 실내 또한 내용이 너무 좋아서 신차 냄새가 아직도 나는 차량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평소에 520i M 스포츠 찾으셨다면 본 차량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